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어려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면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만히 화면을 지켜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런 첫 수가 한눈에 딱 보이실 거예요. 바로 어딥니까? 이곳 이렇게 붙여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붙여가게 되면요, 백이 치받아요. 그러면 흑이 이런 곳 일선을 이렇게 빠지면 왠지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 있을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백도 상당히 멋있게 버티는 수순이 있는데요. 이곳 일선을 막아버립니다. 그러면 흑도 살기 위해서 이런 곳을 한번 찝어봐야 되는데, 백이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연결하면 백도 연결해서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먹고 일선 뻗으면 이렇게 먹고 단수 치면 연결해서 여기 있는 흑돌 지금처럼 연결하더라도 치중가게 되어서 이것은 흑이 모두 잡혀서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럼 먼저 이곳 하나 끊어가면 되지 않냐, 이 수는 지금 이렇게 두는 순간 환격으로 잡히기 때문에 전혀 여기 있는 흑돌이 사는 것과는 무관합니다. 상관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이곳에서 붙이고 일선 뻗는 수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먼저 이곳을 찝어가면 어떠냐라고 이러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물론 백이 지금처럼 젖혀만 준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버티는 수순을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백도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먼저 치중 가는 수가 좋아요. 결국엔 이곳으로 둬야 되는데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그 수순과 똑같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역시나 이 수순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아주 멋진 정답 수순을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과연 정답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이곳을 하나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이 이곳을 이렇게 뻗는 수는 때리는 순간 이곳을 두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되고요. 백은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곳 연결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 돼요. 바로 어떠한 수가 있죠? 지금처럼 이렇게 한 번 더 젖혀가는 수가 이 모양의 정답이 되는데요. 백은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끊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지금처럼 이곳을 연결했다간 지금처럼 두어서 어떠한 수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주 멋진 정답 수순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착각하시는 수순이 있어요. 바로 이렇게 두는 수.
물론 이수 여기 두면 살릴 수는 있어요. 흑을 살릴 수가 있는데요. 백이 때리고 지금처럼 두어서 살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순은 정답이 아니에요. 좀 더 흑이 효과적으로 살릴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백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있는 흑 한 돌 먹어야 돼요. 그러면 이때 흑이 이렇게 젖히는 순간 제가 바로 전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보다 이곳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게 되었기 때문에 이것이 흑이 집으로 훨씬 더 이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순, 이 장면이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자, 이번 수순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다시 이곳 단수 연결 젖힙니다. 끊었을 때 단수 치는 수보다 여러분 어떠한 수가 더 이득이라고 말씀드렸죠? 일선 빠지는 수를 꼭 기억하시고요. 백이 때리면 지금처럼 이렇게 젖히는 순간 백이 이곳이 자충이 돼요. 둘 수가 없어요. 백이 연결하면 흑도 연결해서 이 모양이 이 수순의 정답, 그 수순이 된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